제사 장 저주받은 자들의 교단. 다음날 안도란 외곽에서.
Look! It's those cultists who are with the necromancer. What are they doing to that mine?
Let's not wait to find out. Attack!
Damn these intruders! They must not interfere with the Master's plan.
Let's build a base camp here. With those cultists creeping around, I'd rather not head in there without backup.
I couldn't agree more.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물론이지. 가고 말고. 물론이지.
Ambush!
전 조용히 수련만 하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작전은 뭐죠?
좋은 계획이다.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Inventory is full.
중요한 생각 중이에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가고 말고.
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가고 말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좋은 계획이다.
말씀만 하세요. 그러죠. 원하신다면 그러죠. 알았어요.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내 대신에.
This is for right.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물론이지. 좋은 계획이다. 가고 말고.
영혼의 태양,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최선을 다하겠어요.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내 대신에.
중요한 생각 중이에요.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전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습니다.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말씀만 하세요.
무슨 일이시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영혼의 태양이여, 우리를 이끄소서.
작전은 뭐죠? 후회하게 해.
무슨 일이시오?
바퀴벌레 같은 놈들.
말씀만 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난 티엔티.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영혼의 태양이여, 우리를 이끄소서.
중요한 생각 중이에요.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말씀만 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빛이 자비를 베풀기.
최선을 다하겠어요.
우리는 한 팀. 우리 둘이면 만사 오케이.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바퀴벌레 같은 놈들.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답니다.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빛이 자비를 베풀기. 내 대신에.
음,
뭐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난 티엔티. 그럼 난 다이너마이트.
말씀만 하세요.
바퀴벌레 같은 놈들.
음? 그게, 그게 그건데, 결국.
명령만 내리십시오.
투모범.
말씀만 하세요. 할 일도 말씀만 하세요. 할 일도 있나요?
Job done.
뭔데요? 말씀만 하세요.
난 티엔티. 그럼 난 다이너마이트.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만 하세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최선을 다하겠어요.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뭔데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죠.
우리는 한 팀.
작전은
어둠의
우리 둘이면
뭐죠?
시대는 끝나리.
만사 오케이.
말씀만 하세요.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바퀴벌레 같은 놈들.
물론이지.
뭐죠?
음, 음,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말씀만 하세요.
연구 완료.
난 티엔티.
말씀만 하세요.
그럼 난 다이너마이트.
원하신다면 그러죠. 알았어요. 그러죠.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가고 말고.
음.
좋은 계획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바퀴벌레 같은 놈들.
좋은 계획이다. 물론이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Forces are under attack.
좋은 계획이다.
뭔데요? 말씀만 하세요. 그렇게 하죠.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물론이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영혼의 태양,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중요한 생각 중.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가고 말고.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내 대신에.
작전은 뭐죠? 좋은 생각이에요. 전 폭력을 싫어한다고요.
어딜 가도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Job's done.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중요한 생각 중.
망설이지 마십시오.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가고 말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가고 말고.
Job's done. 할 일도 있나요? 알았어요. 원하신다면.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좋은 계획이다.
말씀만 하세요.
말씀, 말씀만 하세요.
뭔데요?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급하면 영어 쓴답니다.
바퀴벌레 같은 놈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가고 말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물론이지.
말씀만 하세요.
장전 완료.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Upgrade complete.
가고 말고 나의 아버지 국왕
처리할 놈이라도 있는 거요?
말씀만 하세요. 할 일도 있나요? 알았어요. 그러죠. 알았어요.
Job's done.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작전은 뭐죠?
뭐죠? 원하신다면. 알았어요. 그러죠. 원하신다면. 알았어요.
Hello again, children. I am Kel'Thuzad, and I've come to deliver a warning. Leave well enough alone. Your curiosity will be the death of you.
Are you responsible for this plague, Necromancer? Is this cult your doing?
Yes, I ordered the Cult of the Damned to distribute the plagued grain. But the sole credit is not mine.
What do you mean?
I serve the Dreadlord, Mal'Ganis. He commands the scourge that will cleanse this land and establish a paradise of eternal darkness.
And what exactly is this scourge meant to cleanse?
Why, the living, of course. His plan is already in motion. Seek him out at Stratholme if you need further proof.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무슨 일이시오?
Job's done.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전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었답니다.
뭔데요? 그렇게 하죠. 뭐죠?
All the granaries are empty. The shipments have already been sent out. We're too late.
내 대신에 바퀴벌레 같은 놈들.
가고 말고.
Job's done.
참고로 저 팀이라는 인물도
영혼의 태양이여, 우리를 이끄소서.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안타깝지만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넌 나의 반지 역할이었어.
최선을 다하겠어요. 맡겨주세요.
우리는 한 팀.
우리 둘이면 만사 오케이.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작전은 뭐죠?
내 대신에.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빛이 자비를 베풀기를 내 대신에.
최선을 다하겠어요.
물론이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Upgrade job done.
좋은 계획이다.
작전은 뭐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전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어요.
기필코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무슨 일이시오?
바퀴벌레 같은 놈들.
뭐죠? 알았어요. 뭔데요? 말씀만 하세요. 말씀만 하세요. 원하신다면.
More gold is required.
로데론은 구원받을 것이다.
중요한 생각 중이에요.
바퀴벌레 같은 놈들.
물론이지.
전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었답니다.
Naive fool. My death will make little difference in the long run. For now, the scourging of this land begins.
죽음.